지방자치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팔 차 지방자치인데 미국 지방정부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대구는 팔 차 이르기까지 특정 정당이 계속 장기 집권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개인의 정권 교체는 있지만 정당의 교체는 없었다. 그런 차원에서 볼 때 대구의 발전이 정치 발전, 경제 발전, 사회 발전이 굉장히 어, 지체되어 있었다. 다른 지자체보다도 지체되어 있었다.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 대구에 사는 유권자로서 굉장한 그 반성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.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지알디피는 꼴찌, 또 이천십이 년부터 개인소득도 꼴찌. 그것이 지금 이십 년, 삼십 년 계속되고 있는데 과연 지역 유권자들로서의 반성도 있어야 되며 여기에서의 장기 집권이 계속됨으로 해서 그러한 체제가 뭐 비판 없이 그대로 흘러왔다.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번 대선을 기화로 바꿔줌으로 해서 어떤 그 새로운 분위기를 일신하면서 또 대구 청년들에 대해 청년들이 왜 그러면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유출이 되느냐. 결국 직장이다. 그렇다면 대구 여기에 지자체 장으로서의 팔 차에 걸친 이 집권이 계속되면서 과연 이 단일 정당은 무엇을 대구를 위해서 대구 시민을 위해서 했는가. 그런 차원에서 볼 때 난 여기에 새로운 정치 바람이 필요하다 해서 저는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게 되었습니다.